여기는 강진입니다. 전남 강진의 사의재 한옥체험관입니다. 제가 오늘 집 나온 지 이틀째인데 전라남도와 전라북도 강연 투어를 하고 있죠. 오늘은 강진에 왔는데 청남중학교, 대안중학교죠. 강연을 하고 나서 선생님들에게 어디 잘 데 없냐고 그랬더니 이 한옥을 이렇게 소개를 해줬습니다. 지금 한옥 앞마당이죠. 가을비는 추적추적 내리고. 근데 이곳이 한옥이 몇 채가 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laughs> 오늘 손님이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계속 이게 가을비가 추적추적 내리니까 잠을 못 이루고, 그동안 제가 강연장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인연을 제가 그동안 지난 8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12만 명을 만나지 않았겠습니까? 강연장에서 1600회 이상의 강연을 하면서 그 중에는 이런 사연 저런 사연 함께한 사람도 있고 또 막 1년에 몇 번 만날 정도로 엄청 친해진 사람도 있고, 저분 언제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 하는데 이름도 가물가물 연락처도 없고 또 못 만나고 많은 인연들이 있죠. 그 사람들과의 인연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요 한옥에 이런 빗소리, 이곳에서, 이 강진에서 이런 빗소리를 들으면서 이런 호사를 누릴 수 있는 기회가 만만치 않죠. 그죠? 예. 자, 이 방 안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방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 저기 화장실도 있고, 그죠? 예, 한옥이긴 한데, 굉장히 편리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그걸 물어요. 1200회, 1600회죠. 그렇게 강연을 했는데 지겹지 않냐고. 특히 비슷비슷한 주제로 하는 것 같은데 지겹지 않냐고 그러는데, 같은 주제로 비록 강연을 하지만 이게 지난 8년 동안 계속 될 수 있었던 것. 그거는요, 제가 15번이나 덴마크에 여행단을 꾸려서 계속 간 이유랑 비슷한 것 같아요.
뭐냐? 아무리 같은 주제라 하더라도 누구랑 함께 얘기하는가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죠? 예. 그 다음에 같은 주제라 하더라도 그 사람이 어떤 질문을 했는지에 따라서도 또 달라지죠. 그죠? 그래서 오늘 강진에서도 어제 군산에서도 비록 삶을 위한 수업이라는 책을 가지고 했지만 매우 정말로 새로운 강연으로 저에게는 다가왔어요. 근데 신기한 게 제 강연에서 몇 차례 들어본 사람도 있거든요. 3년 전에도 들었고 또 6년 전에도 들은 사람이 있는데 그분들한테 이제 물어봐요. 제가 지겹지 않냐고. 같은 강연 계속 들으면. 근데 그분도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상황에 따라서 누구랑 함께 듣는가에 따라서 다 이게 다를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그 다음에 대상이 다른 재미도 있지만 또 하나는 제가 배우는 겁니다. 예. 아, 이 학교 갔더니 이런 점이 있구나. 아, 이 사람은 이렇게 독특한 분이 있구나. 오늘 강진에 와서는 진짜 참신한 인물을 만났어요. <laughs> 학생부장 역할을 하고 계신다는데 학생부장 하면 막 무섭잖아요. 예, 근데 진짜 단호할 때는 단호하되 아이들을 친구처럼 사귀는, 전라도 사투리를 구수하게 하면서 정말 친근하게 하는 이런 학생부장인데 갑자기 이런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전라남도의 사투리를 구사하는 학생부장님과 경상도 사투리 구사하는 학생부장님과 그 다음에 충청도 사투리 구사하는 이 학생부장을 모시고 우리 아이들과 커뮤니케이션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보면 참 재밌겠다. 그리고 이제 오늘 어제 이런 학교들을 돌아다니면서 아, 이 학교는 이렇구나. 아, 이래서 뭔가 되네. 이래서 뭔가 힘드네. 이런 것들을 저도 이제 배우는 겁니다. 이게 엄청난, 제가 원래 기자 출신이지 않습니까? 아직도 기자인데 이게 엄청난 취재죠. 예. 그죠? 이런 기회가 없잖아요. 이렇게 속속들이 마음을 드러내놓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그러니까 어제 군산에서도 그렇고 오늘 강진에서도 그렇고 강연 후에 선생님들과 뒤풀이를 했어요. 그 뒤풀이를 통해서 보다 이제 솔직한 얘기를 이렇게 나눌 수 있었고 고민을 함께 할 수가 있었죠. 그런 재미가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 가능하다고 보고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저는 지난 8년 동안 제가 이렇게 강연을 계속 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독자들과의 집단 지성에 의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 사람이 뭔가를 할 수는 없고 뭔가 우리 시대적 과제가 있다면 더불어 함께 모색하는 그런 게 있을 텐데, 저의 강연이 조금 진화되고 있다는 느낌을 만약 독자들이 받는다면 그 역시 독자들과 함께한 덕분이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제가 사실 집을 나와서 이렇게 다닌 게 별로 없었어요. 강연도 별로 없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약간 코로나가 이제 1단계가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돌아다녀 본 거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제가 이제 57세 갱년기가 느껴질 나이죠. 이때 한번 저에 대한 체력 테스트를 한번 해본 겁니다. 체력 테스트, 기력 테스트. 그래서 이번에는 저 혼자, 우리 직원들과 함께 온 게 아니라 저 혼자 승용차 몰고 3박 4일 동안, 첫째 날은 전북 군산에서, 그 다음에 오늘은 전남 강진에서, 내일은 또 전북 전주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모레는 다시 전남 함평으로 가는 이 전라남도와 북도를 골고루 왔다 갔다 하면서 직접 제가 차를 한번 몰고 다니면서 저의 기력 테스트, 체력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과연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 3주간 고민했어요. 야, 그냥 KTX 타고 다닐까? 아니면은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고민을 했는데 한번 해보자. 그런데 이제 좋은 점이 있어요. KTX 시간에 딱 맞추지 않아도 되고, 차 몰고 가다가 저 집 맛있겠는데 라고 해볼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군산에서 이 강진 내려오는 길에 백합죽, 여러분 백합죽 아세요? 백합이라는 그 조개 같은 거를 이렇게 넣고 마치 전복죽처럼 하는 게 있는데, 야, 진짜 너무너무 제가 늘 먹고 싶은 거였는데 짱짱짱, 맛있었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 또 좋은 카페를 만나면 여기서는 좀 진득하게 좀 더 있어 보고 싶다 하면 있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이제 오늘 집에 안 가고 이렇게 머물다 보니까 추적추적 내리는 가을비. 네, 이게 저에게 속삭이네요. 네, 너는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느냐. 그 다음에 또 속삭이네요. 그동안 만났던 사람들은 너에게 무엇이었나. 네. 그 다음에 또 이 빗소리와 함께 한번 생각해 보게 되네요. 그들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네. 어떤 해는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많아가지고 강연하느라고 하루에 무려 외박을 69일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강연 중에 여러분들과 함께 제 사사한 얘기를 한번 나눠봤고요. 이 빗소리의 포근함처럼 여러분의 삶도 축축하게 행복감에 젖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